안성테크노벨리 일반산업단지에 대한 주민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안성시가 민간기업과 처음으로 산단 개발에 들어간 것이어서 주변 주민들의 질의가 쏟아졌습니다. 보도에 주아영 기자입니다.
안성시는 민간기업인 한화도시개발과 처음으로 일반 산업단지 개발에 들어갑니다. 안성시 양성면 추곡리 일대에 조성될 계획으로 기업 110여 개가 입주하고 4천여 명의 고용 창출과 3조 6천억 원의 경제 창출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안성시와 한화도시개발은 지난 7월 합동 설명회를 연 데 이어 보완을 위해 두 번째 합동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설명회에서 주민들은 축사 이전과 환경 문제에 대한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이주 대책을 아직도 그 말씀 안 하셨거든요. 우리 축산농가.
개발을 하게 되면은 산림이 다 이제 훼손이 되다 보니까 장마철이나 이런 때 비가 많이 오고 했을 때 그 홍수 대책이라던가, 그리고 저희가 이제 축산을 하다 보니까 이 소음 문제.
한화도시개발은 환경 문제는 환경 영향평가를 하기 전에 엄격하게 관리하고 이주 문제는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알아보고 있고, 그리고 이게 그 부지가 축사가 들어올 수 있는지 못 들어오는지는 그 땅에 대해서 검토가 가능한지 아니면 처음부터 안 되는지 이런 것들을 검토를 하고 있고요.
주민들은 진입도로가 마을과 산단을 단절시키는 것은 아닌지와 지역 균형 개발이 가능한 산업단지 설계를 했는지를 따져 물었습니다.
높아갖고 아예 마을 주민 주변 사람들이 아예 진입조차도 못하게 하는 그런 상황은 절대 일어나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법률적인 근거에 충족시켜주는 거로다 하지 마시고 실질적으로 다 지역을 균형 발전을 어떤 제목 타이틀을 갖고 그렇게 말씀만 하지 마시고 그에 합당한 행위도 같이 잡아주시라고.
주민들은 설명회 등 수차례 주민 의견만 듣고 이에 대한 답변은 없다고 항의했습니다. 안성시와 민간기업은 인허가 절차가 늦어지면서 답변도 늦어졌다고 해명했습니다.
기존에 의견을 줬는데 아무 답변이 없다는 말씀은 저희가 약간 좀 늦춰져서 답변을 좀 덜 아직 안 드린 거고요. 주민 의견에 대해서 저희가 조치 계획을 다 만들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민들은 산업단지 계획 최종안과 환경영향평가 최종안이 결정되기 전에 주민 설명회를 한 번 더 개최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민관 합동개발로 이뤄지는 안성테크노벨리 조성 사업은 오는 2022년에 완공을 목표로 추진 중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주아영입니다.